여러분, 올림픽이 밥 먹여주냐 또는 월드컵이 밥 먹여주냐 라는 말 또는 비슷한 말을 해보셨거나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진짜로 올림픽, 월드컵 우리나라에서 다 유치해본 경험이 있는데 이 올림픽과 월드컵이 어느 만큼의 국민들의 밥을 책임져 왔을까요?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닌데요. 어쨌든 이 한 사람만큼은 확실하게 올림픽이 밥 먹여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엄기영 한나라당 강원도지사 후보가 불법 전화선거운동 의혹에 대해서 어저께는 급기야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 정치적인 공세로 강원도의 평창 동계올림픽 세 번째 도전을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다. 예, 뭐 고상하게 이런 표현 쓰지 말고 예, 가장 쉬운 표현으로 제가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이건 뭐 해석할 필요도 없어요. 니들 계속 요따구로 나올 거야? 그러면 평창 올림픽 이거 뭐고 없어. 재미없어. 이런 이야기를 후보 토론회에서 하셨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본인 것은 없고 올림픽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 엄기영이라는 사람한테는 액세서리 또는 소지품 이런 용도여야만 되지 않을까. 본인 엄기영을 대체할 수 있는, 엄기영 본인을 대체할 수 있는 거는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뭐 평창올림픽을 뭐 도지사가 돼가지고 기세 좋게 성공적으로 유치했다고 하더라도 예, 엄기영 본인 스스로에 대해서 자존이 없고 본인 스스로가 나 엄기영 믿을 만한 사람이요. 나 불법 선거? 뭐 금권 선거 이런 거 절대 나랑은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요. 나를 믿고 뽑아주시오 라고 해야 맞다라고 생각하는데 나를 믿고 뽑아주심 잘 모르겠고요. 아유, 그거는 뭐 지금 약간 너무 시끌벅적한데 그거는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얘기하지 말자고요. 이제 올림픽 갖고 이야기하자고요. 엄기영 갖고 이야기하지 말고요. 올림픽, 평창올림픽 제가 유치해 드릴게요. 예. 올림픽 지금 세 번째 도전 실패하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강원도민 이렇게 치욕 안겨도 되는 거예요. 민주당이 지금 막 그런 공세를 하고 있잖아요. <laughs> 이러면서 올림픽을 끌어오지 않으면 본인과 본인의 당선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과연 뭘 믿고 뽑아줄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번에 평창올림픽 강원도에서 평창에서 유치 뭐 안 해. 우리 올림픽 필요 없어. 이러면 엄기영도 필요 없는 존재로 <laughs> 스르르 연기처럼 사라지는 건가요? 아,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예, 엄기영 씨 본인 스스로를 갉아먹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워서 지금 침 뱉고 있는데 본인은 침 뱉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느낀 단상은 그래요. 어저께 선관위에서 주최한 지역 TV 토론회에서 불법 전화 선거운동을 자꾸 거론하는 것은 정치적인 공세다. 민주당은 강원도의 평창 동계올림픽 세 번째 도전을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다는 책임감을 느끼지 않냐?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오늘 시선집중에서 한나라당 엄기영 후보 측 선대위원장 그리고 최문순 후보의 선관위 쪽 대변인이었던 것 같은데 나오셔서 토론을 하셨어요. 거기서 그래요. 자꾸 자꾸 엄기영 후보 측 또는 엄기영 후보가 뭐 직간접적으로 이 불법 선거운동에 연관돼 있다 또는 엄기영 후보 측이 띠디디디 선거운동을 했다더라, 뭐 대포폰 썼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흘리고 다니는 거 자꾸 니네 그렇게 얘기하면 명예훼손이다 뭐 라고까지 엄포를 놓고 있더라고요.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는 나중에 법의 심판을 받으면 되는 거고요. 경찰에서 줄줄이 뭐 구속영장 청구하고 지금 체포하고 예, 뭐 압수하고 증거물들 압수하고 지금 계속 연행되고 뭐 지금 난리도 아니지 않습니까? 누구는 도망가고 지금 막 예, 숲에 떨어졌기 전에 잽싸게 줄행랑 쳐가지고 지금 예, 연락 끊고 다니고 있어요. 숨고 다니고 있는데 예, 이거 지금 깨끗하게 정리하지 못하시고 그거를 바탕으로 비판하고 있는 상대 후보에 대해서 밑도 끝도 없이 니네 명예훼손이야. <laughs> 이건 무슨 <laughs> 이빨 빠진 호랑이가 뭐, 예, 뭐 짖는 것도 아니고 뭐 어쩌라는 겁니까? 국민들 보고. 네, 저는 어쨌든 요거를 다 떠나서 다시 한번 뭐 내일이 이제 4.27 재보궐 선거 날인데요. 엄기영 후보가 단 하루만이라도 예, 올림픽 이런 이야기 끄집어내지 않으시고 나를 믿어달라, 나를 믿어달라. 엄기영 본인에 대해서만 진심을 다해서 진검승부를 최문순 후보와 하시길 바랍니다. 예, 지금 시간적으로 기회가 더 주어질지 안 주어질지는 좀 모르겠는데 어제가 마지막이었나요? 후보 토론회가? 참 불쌍한 일입니다. 예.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엄기영 후보만큼은 올림픽이 먹여 살리는 사나이 예, 임에 틀림이 없어요.
민주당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문순 후보 쪽에서 이야기를 해요. 엄 후보의 이런 주장들에 대해서 강릉 펜션 사건은 범죄를 저지른 사람의 문제이지 적발하고 보도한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다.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거를 엄 후보가 못 알아들으니까 또 못 알아듣는 척 하시니까 이걸 구구절절이 최문순 후보도 얼마나 하실 일이 또 많아요. 이제 내일이면 선거인데 <laughs> 요 답변들에 일일이 막, 예, 답변을 또 꼬린말을 또 달아주시는 거에 대해서 좀 마음 아프네요. 강릉 펜션 사건은 범죄를 사람들의 문제이지 그걸 적발하고 보도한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야. <laughs> 그렇잖아요. 진짜 엄 후보 이야기 따지면 거기 신고한 사람이 문제이고 신고받고 출동한 사람, 급습한 경찰들이 이 나라 공권력이 완전 맛이 간 거죠. 엄기영 <laughs> 후보 측의 이야기로 따지면. 그리고 예, 그것을 보도하고 적발해서 동계올림픽 유치에 지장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국민 협박이고 기초적인 윤리의식을 갖추지 못한 것이다. 라고. 너무나도 너무나도 바른 이야기잖아요. 예. 정당한 후보가, 예, 불법 저지르지 않은 후보가, 예, 진심을 다하는 후보가 내일 강원도지사로 당선되셨다라는 소식이 울려 퍼지기를 기대하면서 노래 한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엄기영이, 그래요. 쌤스님 말이 맞네. 엄기영이 당선되면 또 강원도지사 선거 다시 하겠네요. <laughs> 네. 얼마나 이게 소모적입니까? 지금 국민들 갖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 돈이 남아 돌아요? 어? 5만 원 지금 일당도 못 챙겨줬다며? 어? 지금 과태료 그 아줌마들 지금 과태료 막 어마어마하게 지금 납부해야 될 위기에 처해 있는데 일당이라도 좀 주면서 이거 어? 이렇게 배포 한번 크게 한번 잡숴 보시지.